안녕하십니까. 예, 도마촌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자, 어제는 예, 일, 이 지구, 십 지구, 예, 세 군데 다녀왔고요. 어, 일, 이 지구에서는 예, 능이를 못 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송이쌀이, 쌀이버섯 요런 거는 예, 가져와서 지금 얼굴이 벗죠. 어제 술 한잔 먹었더니 뭐 얼굴이 많이 벗네. <laughs> 예, 어제 따온 예, 어, 또 십 지구에서는 가지 버섯하고 목이버섯 따가지고 예, 그놈하고 어제 막걸리 한잔 했더니 막 얼굴이 좀 부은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어, 오늘은 기필코 한번 능이라도 한번 보자 하는 심정으로 다시 어, 삼, 사 지구로 좀 넘어왔습니다. 여기는 아, 대숲이고요. 어, 대숲은 제가 자꾸 꺼리는 곳 중에 하나예요. 어, 저번에 이제 독사도 보고 막 손을 짚으면은 이게 경사가 져가지고 막 손을 짚다 보면 다리 쪽은 괜찮은데 이 손 쪽이 최고 위험하더라고요. 그 옆을 짚고 다니다 보니까 그래서 좀 제가 꺼리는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안 보여요. 낙엽하고 비슷해가지고. 예. 근데 오늘은 제가 꺼리는 지역을 한번 그래도 와봤습니다. 그래도 능이란 놈을 한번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자. 예, 먼저 능이 두 송이 따고 지금 이렇게까지 내가 오, 참 해야 되나 라는 또 어제 술 한잔 먹어서 또 자책도 들었습니다. 또 기필코 한번 보자 하는 심정으로 여기 말고 옆 지역에서는 지금 어제 십 킬로미터 예, 따가지고 저한테 사진 보내고 자랑도 하시고 하던데 이, 오늘 그거 한번 제가 어, 대신해서 예, 옆, 옆에 형님, 근데 옆에 옆 동네 형님이신데 여기가 아니고 예, 여기 타 지역, 예, 타 지역 가셔가지고 한 십 킬로미터 따셨대요. 어, 그래가지고 자랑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유독 여기만 안 나오신다고. 원래 여기 다니던 분인데 <laughs> 여기는 포기하시고 타 지역으로 가셨습니다. 옆 지역으로, 옆에 산으로. 그래서 가셔가지고 땄다고 이제 자랑을 엄청 하셨는데, 아, 여기도 나온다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예. 근데 자연의 섭리라 <laughs> 제가 뭐 보여드린다고 <laughs> 나와야 보여드리는 거죠 뭐. <laughs> 안 그렇습니까? 예, 하여튼 한번 가보시자고요. 또 올라가서 봐서 또 어떤 놈이 됐든 간에 한번 또, 예, 나오는 거 자연의 설비대로 주는 대로 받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로 고고. <laughs> 아, 이십일, 예, 열 시 사십 분인가 보네요. 아, 맞나요?
예, 맞습니다. 이십 일 열 시 사십 분. 아, 대숲에 들어왔는데, 아, 엄-, 바람은 엄청 불고 길은 엄청 미끄러워요. 지금 숲이 먹어갖고 저기가 먹어서, 아, 일단은 밀버섯 뜻이나 잡버섯은 보이고 있는데 지금 올라오면서 쭉 보면서, 예, 근데 정말 능이 많이 나온 곳이거든요. 야, 근데 이렇게 이런, 예, 밀버섯 이런 거나 지금 가끔 보이고 있고, 어, 능이 고강자리에 와도 올해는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이쪽은 아우, 어떤 분은 대숲에서 나온다, 어떤 분은 대숲에서 안 나온다, 올해는 이렇게들 말씀하셔서, 하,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올라왔는데, 아, 역시나 지금, 예, 아, 눈에 막 찔리고 난립니다. 이게 얼굴 스치고 이 댄잎으로 얼굴을 한번 싹 스쳐 지나가면은 상처가 나요. 엄청 시라려워요. 예, 다닐 때는 모르는데 이제 땀나고 뭐하고 이제 스쳐 지나가면은 엄청 시라렵죠. 아, 그래서 보안경을 꼭 끼워야만 이 대숲엔 들어올 수 있습니다. 보안경 안 끼면은 막 눈알을 이거를 딱 해가지고 눈 상처 나가지고 병원도 작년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이 다녔고요. 예. 그 작년엔 그래도 능이라도 뭐 한 삼, 사 킬로그램 땄으니까, 예. 그나마 그걸로 위안을 삼아서 하지만 올해는 뭐 두 송이 딱 따가지고 백 그램도 안 되는 거 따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답답하죠. 예. 올해는 정말로 안 나오나 봐요. 와, 씨. 어. 와. 진짜 이렇게 안 나올까요? 와. 기필코 한 송이라도 따고 싶은데. 와. 일단은 또 이제 뱀이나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씨. 여기 와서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laughs> 예, 일단은 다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아, 이 버섯은 무슨 버섯일까요? 걸상바위 버섯인가요? 잔나비? 아, 일단 소나무에서 자생하고 있고요. 저도 지금 걸상바위라고 해서 막 올라왔는데, 아, 경치는 끝내줍니다. 예, 예, 정상에 딱 노루궁둥이 알고 막 뛰어올라왔는데 여버섯이네요. 예, 걸상바위인지 아니면은 이게 다른 독버섯인지, 예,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 좀 올려주십시오. 저 제가 알기로는 걸상바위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이게 잎이고, 예, 이렇게. 근데 걸상바위는 이게 나이테가 있어야 되는데 나이테가 어, 이게 없어요. 걸상바위가 아닌 것 같긴 해요. 에이, 힘들게 그냥 대숲을 헤치고 올라왔는데, 아, 어렵다 어려워.
와, 좀 이렇습니다, 지금. 예, 보이는 산들. 예, 그 이 틈을 지금 막 휘짓고 올라왔는데 아깝다. 노롱둥이면 좋을 텐데. 어, 자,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 한번 좀 남겨주세요. 또 출발할게요. 아, 여기가 노루궁둥이가 맛집인데, 아, 진짜, 예, 제가 항시 와서 따는, 예, 노루궁둥이 맛집입니다. 그래서 저기 보이는 게 길까요? 아니면은, 오! 야, 이게 뭐야? 오씨, 이게 뭐야? 오, 저거, 저거, 저거 지금 보고, 이거 뭐야? 우와! 예, 역시 배신은 않네요. 엄청 큽니다. 엄청 커. 어, 예, 제 주먹보다 큰, 예, 또 노루궁둥이 하나, 예, 발견했습니다. 이야, 오, 우와, 너무 예쁜데요? 우와, 예, 먼저 이거 저희 멘트들하고 정말로 기름장 찍어가지고 엄청 먹었는데, 야, 또 역시 하나를 또 보여주시네요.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와, 저것도 긴 것 같긴 한데 한번 내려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여기는 와, 절벽이에요, 절벽. 그래서 엄청 힘들어요. 예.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아이고, 하여튼 감. 아, 민달팽이가, 나의 친구 민달팽이가 아마 이 버섯을 먹으려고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위에서, 여기 위에서 지금 조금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예. 오, 이 버섯 예쁘네요. 이야, 이게 무슨 버섯이죠? 소나무에서, 아니 참나무에서 나오는 버섯인데, 참나무에서 나오는 개금버섯인가? 이게 뭐, 이게, 야, 민달팽이가 많이 왔네. 조금 조금씩 오네요. 와, 지금, 예, 버섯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여기는 저희 집 뒷산이에요. 예, 오다 보니까, 예, 한 바퀴 돌아서 저희 집 뒷산까지, 여기 바로 밑에가 저희 집 산입니다. 아, 산세가 깊죠. 여기가 한 칠백 고지 정상, 저 밑에 집이 저희가 한 사백오십 고지거든요, 집이. 예, 그러니까 여기가 정상인데 여기가 한 칠백 고지 정도 됩니다. 예, 정상에 좀 더 올라가야 되죠. 예, 그래서, 예, 여기서 제가 심심하면은 이제 집에서, 예, 여기 올라와 가지고, 아, 이렇게 좀 등산을 하는데 너무 험하죠. 저희 집사람은 맨날 죽습니다. 한 번씩 올라와서. 예. 어, 저쪽 산은 한 천 고지 정도 됩니다. 저쪽 앞에 보이는 산이. 예. 이쪽 산들이. 예. 아. 예, 저희는 지금 제가 올라오는 게 한 팔백 고지, 칠백, 팔백 고지, 여기는 한 칠백 고지 정도 된 것 같고요. 저 위쪽이 이제 한 팔백 고지 정도 올라가면 아마 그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어, 노루궁둥이가 최고 많이 나오는 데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위에 올라가면은 이제 능이도 나오고 저희 뒷산이라 제가 자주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신기한 버섯도 되게 많아요. 어이, 매미가 오네. 뭐야, 매미 어딨어? 어. 예, 어제는 쓰름이가 오는 것 같더만. 아이고, 야, 오늘 이게 딱 두 개 붙어 있네, 노롱등이가. 딴 때는 막 많이 붙을 때 한 열 개 정도 붙습니다. 예, 그래서 소금장 찍어가지고 쏘고, 이거는 생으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소금장 찍어가지고. 예, 기름 넣어가 참기름 해가지고. 예. 아, 저 밑에도 지금 나오는데 쬐깐하게 나오고 있고, 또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예, 한 번 더 뒤져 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능이, 능이, 능이 발견했습니다. 아, 낙엽하고 붙어가지고 그냥 가려고, 지나가려고 그랬어요. 이게 낙엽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이야, 이거 누가 낙엽이라고 그러지? 이거 누가 능이라고 하겠어요? 와, 그죠? 줄롱이입니다, 줄롱이. 아, 이거 한 몇 송이 되네요. 아, 저, 저는 그냥 지나가려고 했어요. 이게 없어가지고. 이야, 근데 엄한 자리에 나왔네요. 엄한 자리에. 능이가 포인트가 아니고 지금 엄한 자리 쪽으로 지금 능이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뒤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와, 그냥 밟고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어? 여기도 있다. 오, 우와, 여기도 한 송이. 오, 이야, 이거 낙엽하고 있어가지고 전혀 모르겠는데요. 와, 이게 뭐야 이거. 오, 야, 이거 아예 안 보입니다. 야, 아예 이게 낙엽에 가려져 가지고. 야, 이거, 어, 이거 신기한데 이거. 오, 감사합니다. 이거 누가 봐도 못 찾아요, 이거는. 예, 이거는 정말로 내가 볼 때는 누가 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찾습니까, 이거를. 야, 예? 이 능이를, 이걸 누가 찾아, 이거를. 와, 씨. 와, 감사합니다. 이거 가만있어 봐요. 좀 더. 그럼 아까 거기도 다시 가야 된다는 얘기 뭐야? 오, 야, 능이가 좋진 않습니다, 지금. 야, 오늘 비가 와가지고 능이가 썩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예, 따가지고 또 묻어줘야 되고요. 예, 능이가 제가 볼 때는 이게 썩 좋진 않습니다, 지금. 비가 온 후로, 어우, 대는 좋네요, 대는. 예, 대는 좋습니다, 대는. 야, 씨. 와, 이거는 누구 와도 못 찾아요, 정말로. 이걸 어떻게 찾아, 이거를. 이 능이를. 와, 저도 그냥 가려고 그러다가 밟고 지나가려고 하다가, 야, 와, 야, 이게 뭐죠? 와, 진짜 <laughs> 신봤습니다, 신봤어. 이게 뭐죠, 이게? 와, 먼저 왔을 때는 그냥 지나갔는데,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이거 어떻게 찾아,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어떻게 뒤져야 돼? 와, 씨. 야, 일단은, 예. 자, 일단은 제가, 어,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요. 지금 좀 끄고, 끄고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아이고야. 이게 드디어 보긴 봤습니다. 근데 못 찾아요. 낙엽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그리고 좀 약간 시커매요. 비가 온 뒤라. 예. 아, 야. 근데 자리가 아닌 데가 나오네. 구강자리가 아닌 데서 나왔네. 이게? 아, 그죠? 작년에도 못 찾, 안 나온 데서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가려고 하다가, 이거는 뭐, 오씨, 이게 없나? 미치겠네. 네, 일단은, 우와. 야, 대소리 나오긴 나오네요. 자, 일단은 제가 발로 밟을 것 같아요. 잘못하다가 낙엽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야, 이게 좀 더 저기 했다 왔어야 되네. 그걸 그냥 지나갔네. 비 오고. 야, 일단 한번 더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찾아보고 올려드릴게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아, 능이가 나오고 대가 이렇게 좋네요. 야, 이 자연으로 돌아가, 자연으로 돌아갔어요. 아이씨, 너무 늦게 왔네, 여기는. 그죠? 아, 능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 대가 엄청 좋네요. 아, 이거, 야, 참. 여기가 구강자리여서 좀 너무 늦게 왔어요. 아, 환장하네. 그나마 몇 개 없는데 그냥 뚫고 찾아왔는데 이렇게, 예, 대만 남고, 아, 아쉽다, 아쉬워. 엄청 컸겠는데요? 이게 대본인가? 쭈그러들었어요. 예, 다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타이밍을 못 맞춰가지고 또 이런 경우도 생기네요. 아, 뭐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일찍 나온 데라 제가 한번 훌툭 훑고 다시 안 나와서 안 왔는데, 아, 여기는 딱 여기 한 송이씩 나오는 자리인데 정말로 딱 요 하나 나오고 말았네요. 에이, 없네요. 네, 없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흙으로 들어갔으니까 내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자, 아쉬움을 뒤로 하고, 예, 가겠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오늘은 좀 많이 보겠다 생각했는데, 야, 아쉽네요. 자, 내년을 기약하면서 다시 땡. 와, 이게 두 번째 능이 발견했습니다. 이게 나무 틈에 이렇게 박혀 있어서 이걸 어떻게 찾아요? 이거 진짜 올해는 능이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와, 어떻게 이렇게 박혀 있을까요? 능이가? 이, 이, 와, 환장하네. 오, 대는 좋은데. 와, 대가 엄청 좋습니다. 오, 돌틈에. 오, 와, 야, 우와, 어떻게 여기 능이가 박혀 있을까요? 와, 이야, 보십시오. 와, 제 얼굴보다 큽니다. 와, 두 번째 능이는 진짜 엄청 큰데요. 아, 신기합니다. 이렇게 돌에 박혀 있고 능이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올해는. 와, 어떻게 여기, 여기 이렇게 붙어 있을까요? 찾는 제가 신기합니다. 정말로. 와, 능이 보십시오. 제 얼굴보다 큽니다. <laughs> 와, 이 두 송인데, 예, 꽤 나가는데요, 무게가. 와, 신기합니다, 신기해.
근데 이렇게 박혀있는 능이를 찾는다는 게 쉽진 않잖아요. 그죠? 없어요. 못 찾아요. 금방 보셨잖아요. 돌틈에 이렇게 돌 밑에 들어가 있으면은, 와, 올해는 이렇게 힘드네요. 또 비가 와가지고 얘가 하얀 게 아니라 낙엽 색깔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찾을 수가 없어요. 야, 어쨌거나 대박능이 봤습니다. 대박능이. 대박능이. 아, 진짜 대박능입니다. 대박능이. 진짜 이런 능이를 어디서 봅니까? 어쨌거나 무거워요, 엄청. 대도. 와, 와, 이게, 이게 망가덕버섯인가요? 뭔 버섯, 이게 뭔 버섯인가요? 땅느타리인가요? 아따, 엄청나네. 아주 줄이네, 줄로. 엄청나게 났네요. 자, 오늘은 능이도에 그래도 몇 송이 봤고, 또 오늘도 여러 버섯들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아직은 뭐 더 몇 군데 더, 더 봐야 돼서, 어, 요런 것들은, 예, 그냥 눈요기로 하고, 하여튼 멋있습니다 하고 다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 이 먹는 건가 이것도? 이 독버섯 같이 생겼는데요. 먹는 것 같진 않은데. 이야, 여기도 목이버섯이 깨끗하게 아주 그냥 예쁘게 폈습니다. 이야, 그죠? 엄청나게 예쁘죠? 아, 근데 어제 목이 또 잔뜩 따간 게 있어서 오늘은 능이에만 집중하겠습니다. 노롱등이하고 능이에만 집중하고 그 얘네들은 다 패스하고 올라가겠습니다. 하여튼 예쁘네요. 그죠? 예쁘게 꽃이 폈어요. 예, 오늘 수확한 능이입니다. 한 일 킬로그램는 좀 넘을 것 같긴 한데요. 예, 이 저게 또 워낙 커가지고, 어, 요 놈이 좀, 두 놈이 좀 워낙 큽니다. 그래가지고 한 일 킬로그램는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아, 얘는 뭐 따서 보니까 다닥다닥 몇 개, 몇 개가 이렇게 붙었네요. 예. 아이고, 그래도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예, 좀 몇 개는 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 우리 구독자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희망을 놓지 않고, 예, 의지의 한국인처럼 올라가서, 예, 결국은 몇 송이 봤습니다. 아, 그래서, 어, 하여튼 너무 기쁘고 좋고요. 예, 또, 예, 어, 삼, 사 주고 갔으니까 아마, 음, 또 며칠 있다가 오, 육 지구로 한번 넘어가서 다시 한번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 나오긴 나오는데, 어, 구황자리가 아니고, 구황자리가 아닌 개척지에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구황자리는 지금 포자가 다 죽었는 것 어쨌든가 나오진 않고 있고, 예, 그리고 구황자리 옆으로 들-, 해서, 어, 새로 개척한 곳에서 지금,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일, 어, 내일이 됐든 며칠이 됐든 간에 한번 또 신나게 또 올라가서 또, 어, 뒤져보겠습니다. 하여튼, 예, 감사드립니다. 예. 아, 예. 하여튼 오늘, 예, 어, 요만큼 수입, 예, 수확을 했고요. 어, 하여튼 구독자님 덕분에 또 신나게 오늘도 산행을 또 마쳤습니다. 아, 그래서 다음에 또, 어, 재미난 영상으로 신나게 또 돌아다니면서 생동감 있게 또 재밌게 <laughs> 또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어제 아직도 산 땀을 그렇게 뺐는데도 부기가 안 빠진 것 같네요. 아, 잘생긴 얼굴이, 아, 좀 부기가, 부기가 안 빠져가지고 얼굴이, 아, 예, 이거 망사철망 꼭 가지고 다니십시오. 예. 아, 예, 잘생긴 얼굴 공개드립니다. <laughs> 아, 예. 여하튼 오늘 수확, 예, 잘 해고 왔고요. 어, 또 다음에 올라가서 좋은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예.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